King of 엘아이 Life Innovation. 사후 세계의 지식으로 현실 세계의 삶의 혁신을 도와주는 난 엘아이 대왕이다. 본 동영상을 보면 너에게 곧 엘아이 Life Innovation이 온다. 너의 인생이 바뀔 것이다. 오늘은 지옥 영혼 철수와 천국 영혼 영수의 이백구십구 개 이야기 중에 네 번째 이야기구나. 오늘의 이야기 주제는 무엇이냐? 저승사자 박선생 나와라.
엘아이 담당 저승사자 박선생입니다. 이백구십구 개 이야기 중 네 번째 이야기의 철수 주제는 엄마 아빠가 틀어주는 음악, 먹는 음식, 읽는 책은 많지만 난 그것이 무엇인지 잘 모른다. 이고 영수 주제는 엄마가 이 음악을 틀며 나에게 할 얘기를 난 이미 알고 있다. 벌써 수십 번 이상 설명을 해서이다. 입니다. 엘아이 대왕님. 그럼 먼저 철수 이야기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지옥 생각의 방 구백구십구 번 영혼 철수는 나와서 이야기를 시작해라.
엘아이 대왕님, 저는 철수입니다. 유아기사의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이 많이 좁아져 예전보다 더 답답한 걸 보니 이제 내 몸도 많이 자란 것 같다. 드디어 내 목소리를 엄마가 들어주는 것 같다.
내가 배가 고프다고 하면 맛있는 걸 먹어주고 내가 배를 두드리면 엄마는 무언가 이야기를 해준다.
지금은 엄마가 나를 위해 회사 일을 조금 미루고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다.
요사이 내 귀엔 항상 음악 소리가 들리고 재미있는 영화도 보이고 동화책 읽는 소리도 난다. 아빠의 목소리도 예전에 비해서는 자주 들리는 편이다. 엄마가 아빠에게 책을 읽어주라고 소리를 질러서 하는 수 없이 툴툴거리며 책을 읽어주지만 그래도 아빠의 목소리를 듣는 것은 정말 즐거운 일이다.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 모두들 나에게 맛있는 음식을 사준다. 난 지금 행복하다. 그런데 궁금한 것이 하나 있다. 매일 아름다운 선율의 음악이 계속 흐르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아빠가 많은 종류의 동화책을 읽어주지만 내가 느끼고 아는 것은 그냥 좋은 소리, 좋은 음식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엄마나 아빠가 열심히 음악을 틀고 열심히 음식을 먹고 열심히 책을 읽어주는 것이 도대체 나에게 무슨 의미인지 도무지 뭐가 좋은지 알 수가 없다. 세상에 나가면 엄마 아빠께 꼭 물어봐야겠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난 내가 듣는 음악, 음식, 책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엄마 아빠의 대화로 조금, 아주 조금은 알게 되었다.
유행가는 태교에 안 좋아. 태교 음악으로 당장 바꿔.
아빠가 듣다가 엄마에게 혼난 시끄럽고 정신없는 음악이 유행가이고 내가 들었던 부드러운 선율은 나를 위한 태교 음악인가 보다.
아들 나려면 고기를 먹고 야채를 먹으면 딸 난다더라. 그래서 애 생겼을 때부터 고기가 먹고 싶었나. 아기가 족발이랑 순대가 먹고 싶어해. 빨리 사와.
내가 배고프다고 하니까 엄마가 나를 위해 맛있는 음식을 먹으려나 보다.
우리 아기는 나중에 세계 최고의 과학자로 키워야 해. 자기야, 과학책 좀 우리 아기에게 읽어줘.
나를 훌륭한 과학자로 만들기 위해 아빠가 그렇게 많은 과학책을 읽어주었나 보다. 엄마와 아빠의 대화를 듣고 난 나를 이롭게 하기 위해 엄마 아빠가 그렇게 행동했다는 것을 조금은 이해했지만 아직도 나에게 알려주지 않고 트는 수많은 음악, 뭔지 모르는 음식과 책들이 도대체 무엇인지는 난 잘 모른다. 그래도 난 나에게 이로운 것이라는 막연한 생각에 조금은 지루하고 시끄러울 때도 있지만 즐겁게 음악을 들으려고 노력했고 맛이 없고 비위상하는 음식을 먹어도 최대한 참았으며 지루한 과학 이야기도 관심은 없지만 아빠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열심히 들었다. 그래도 그 음악과 음식, 책들이 무엇인지, 나에게 무엇을 이롭게 하는지 궁금하다.
철수 유아기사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에라이 대왕님.
천국 이야기 방 칠백칠십칠 번 영혼 영수는 나와서 이야기를 시작해라.
에라이 대왕님, 저는 영수입니다. 유아기사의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난 엄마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불안해졌고 아빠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많이 듣고 싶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다. 나도 꽤 많이 자라서 엄마의 목소리가 듣고 싶으면 언제든지 배를 두드리면 엄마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고 엄마와 아빠가 서로 얘기 중이라도 내가 배를 꾹 누르면 아빠는 엄마와의 얘기를 중단하고 나에게 말을 건다.
야호, 이제 나도 인간 세상에 나가 엄마 아빠를 직접 볼 수 있을 만큼 많이 자란 것 같다. 엄마 아빠가 내 이야기를 알아들을 수는 없겠지만 난 엄마 아빠와 많은 이야기를 나눈다. 예전에는 내가 일방적으로 들었지만 지금은 나도 표현할 수가 있다. 내가 배를 누르면 엄마 아빠는 너무 신기해하며 즐거워한다. 너무나도 행복한 하루하루다. 난 매일 아침 음악을 들으며 일어난다. 음악을 틀 때 항상 엄마는 음악에 대해 나에게 이야기해준다.
이 음악은 엄마가 가장 좋아하는 음악이야. 저번에도 들었지. 이 음악은 아름다운 자연을 느끼며 만들었는데 우리 아기처럼 순수하고 예쁜 음악이야.
그러고 보니 시냇물 소리도 들리는 것 같고 나무 냄새도 나는 것 같았다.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도 엄마는 나에게 많은 이야기를 해준다.
우리 아기 건강하라고 고기 먹는다. 피부가 고와지라고 야채도 먹고 맛있지. 그렇지. 건강도 중요하고 피부도 중요하지. 그러니까 편식을 하면 안 되지요.
엄마가 원하는 것은 전부 나도 맛있어서 잘 먹는다. 아빠가 집에 올 때는 항상 많은 것을 사가지고 온다. 음식과 책들. 그 중에서도 난 아빠가 읽어줄 책이 가장 기다려진다. 아빠는 정말 재미있게 책을 읽어준다. 그것뿐만 아니라 왜 이 책을 읽어주는지 나에게 하나하나 설명해준다. 난 엄마 아빠가 나에게 주는 음악, 음식, 책이 무엇인지, 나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지 아주 잘 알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나는 좋아할 수밖에 없다. 혹시 지겹거나 싫어질 때는 엄마 배를 한두 번 두드리기만 하면 된다. 그러면 엄마는 다른 음악을 틀고 다른 음식을 먹고 아빠는 다른 책을 읽어준다. 언제부터인가 엄마가 운동을 열심히 한다. 언제부터인가 엄마가 항상 웃는다. 언제부터인가 아빠가 엄마에게 사랑한다고 매일매일 말한다. 난 엄마 아빠가 왜 그러는지 알고 있다. 저번에 병원 갔을 때 의사 선생님이 아기를 위해 이렇게 행동하라고 엄마 아빠에게 얘기했다. 엄마 아빠는 나를 위해 정말 열심히 한다. 사랑하는 엄마 아빠, 빨리 보고 싶다.
오늘 하루도 엄마 아빠는 나에게 음악을 틀어줄 때나 음식을 먹을 때, 책을 읽을 때, 운동을 할 때, 그 어떤 행동을 할 때에도 그 이유와 상황을 자세히 얘기해 주었다. 어떤 것은 수십 번 똑같은 얘기를 들은 적도 있다. 그래서 지금 엄마가 음악을 틀면서 무슨 얘기를 할지 난 알고 있다.
이 노래는 아름다운 자연을 말하는 것이고 아기처럼 순수한 사랑의 마음을 표현한 거야.
영수 유아기 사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에라이 대왕님.
에라이 대왕이다. 아주 잘 들었다. 철수와 영수, 그리고 저승사자는 수고가 많았다. 이 동영상을 본 인간들에게 에라이 대왕이 질문 하나 하겠소. 여러분은 이 동영상의 철수였소? 영수였소? 아직 살아보지 않았거나 다시 태어난다면 철수로 살고 싶소? 영수로 살고 싶소? 그 선택은 오로지 여러분 자신의 몫입니다. 저승사자 박선생과 여러분, 철수와 영수의 이백구십구 번째 이야기 중 다섯 번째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